그 px하고 플러스 4, 아, 마이너스 4 인수정리를 쓰려는 거지. 걔가 x하고 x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. 근데 2 집어넣으면 빵이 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4, 2하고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알파. 그럼 얘가 1이 돼야 되니까 알파가 1인 게 확실하네. 그럼 알파가 1이면 얘가 1이 되는 거고, 그리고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근의 합이지, 그치? 근의 합인데 뭐 하면 되겠네. 그거 날리는 거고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4x니까 5분의 4.